여러분 안녕하세요. 12월 마지막 날, 올해 마지막 날 금일 시장 전망 및 투자 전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 이제 장이 끝난 관계로 저도 이제 집에서 좀 하루 쉬는 날인데, 주식쟁이가 올 한 해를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죠. 정말 아쉽고 정말 올해처럼 어려운 장이 없었다 이런 생각들을 다들 하는데, 그래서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주식시장을 간단히 좀 분석해보고 내년에는 또 어떤 모습으로 대비를 해야 될까, 많은 이제 자료들을 보면서 머리가 혼란스럽죠. 정말 이대로 될 수 있는 거냐. 한 30년 주식 경험을 하다 보면 항상 연말에 우리가 내년에 뭐가 갈 거라고 예측한 종목은 전혀 가지 않았다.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주식시장을 보면 지속적으로 단기 조정이 나타나고 있다. 미국은 오늘 저녁까지 이제 마지막 날까지 이제 주식시장이 열리는데 한국과는 좀 다르죠. 그런데 테슬라를 비롯해서 브로드컴도 그렇고 팔란티어도 그렇고 그동안 많이 올랐던 종목들이 전부 조정 속에 지속적으로 있는 모습, 엔비디아만 좀 올라오는 모습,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올라온 이유를 보면 많이 올랐기 때문이다. 이게 이제 가장 큰 거고 많이 올랐다. 두 번째로는 내년에 금리 인상이 거의 없을 것 같다라는 그런 부정적인 시각도 나오는 거죠. 네, 굉장히 파웰의 생각이 강력한 것 같고, 과연 트럼프가 이걸 용인해 줄 거냐, 두 사람의 갈등이 상당히 불확실성과 변동성을 증가시키는 그러한 모습. 여기에 심지어 FOMC Fed가 있어야 되느냐, 이런 생각까지도, 네, 머스크나 이런 사람들은, 또 트럼프의 사람들은 기존 관행을 다 뜯어고치려는 생각들이 강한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시장에 나타난다면 굉장히 혼란스러울 것이라는 생각은 좀 듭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어느 정권이고 관료사회를 이기는 정권은 없었다. 왜냐하면 이들의 집권기간이 무한하지 않고 유한하기 때문이죠. 대표적으로 트럼프는 한 번밖에 이제 안 남았기 때문에 2년 지나면은 바로 이제 레임덕에 들어가는데 2년만 버티면 끝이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미국 관료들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결국 시간의 싸움에서는 누가 이기느냐, 관료들이 이길 확률이 100%인 거죠. 그래서 관료들을 뜯어 고치기에는 불가능하다. 어느 정권도 임기가 있는 어떤 정권도 관료 사회는 이길 수는 없다. 늘공이 항상 이기죠. 어쩌다 공무원보다는. 네. 따라서 보수적 스탠스가 답일 것 같다. 당분간은. 네, 연말, 다음에 연초에, 그 다음에 트럼프 취임 전까지는 굉장히 변동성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날 것 같다. 불확실성이죠. 네, 불확실성. 뭔가 정해져 있지 않고, 다음에 트럼프가 취임 전에 계속 칼을 빼기보다는 칼을 감추고 있다가 취임 이후에 정식에 취임 첫날부터 막 중국을 두들겨 팰 확률이 높아 보이는데, 그 사이 약 1월 20일 날 취임식인가? 20일간 약 3주 동안의 불확실성으로 세계 경제와 글로벌 주식시장이 들어갈 것 같다. 이렇게 된다면 한국 주식시장은 상당히 어려움이 더 가중되지 않을까. 오늘 이제 윤석열 이제 수색영장이 발부되는데 걔가 응하겠습니까? 그 얼간이가 응하겠습니까? 절대 응하지 않죠. 이런 것들이 불확실성을 확신시키고, 또한 이제 아시다시피 무안공항의 사고라든지 그 다음에 헌법재판관 3명을 임명하지 않는 그런 위법적인 사항들, 이런 것들이 막 섞여 있는데 한국 정치 상황도 녹록지 않습니다. 불확실성, 그 다음에 1월 20일부터 나타날 트럼프의 그 무자비한 정책, 이 두 가지에 대한 두려움, 이게 시장을 주가 조정으로 몰고 갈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보고 주의하자, 보수적 스탠스를 갖자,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고 싶네요. 네, 금일 시장 전망 및 투자 전략 올해 마지막 우리 유튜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 네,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주식시장을 보면 다우는 마이너스 0.97, 나스닥은 마이너스 1.19, S&P 500은 마이너스 1.07. 참 자기 전에 보면은 뭐 엄청 많이 빠졌는데 그래도 장 후반으로 갈수록 네, 다시 사자 물량이 나오면서 아래 꼬리를 달고 올라오면서 크게 올라오지 않았지만 나름대로 올라오는 모습이 있었다. 그래서 그나마 다행이다, 불행 중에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나 지금 최근 며칠간 계속적으로 조정이 이어지는 모습은 그렇게 반가운 모습은 아니다. 많이 올랐기 때문에 좀 연말에 좀 떨구고 가자. 불확실성이 본격적으로 내년에부터 나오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들이 강한 거죠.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주식시장을 다시 살펴보면 미국 주식 증시 테크 중심으로 차익 매물이 쏟아졌다. 나스닥 S&P 500이 다우가 하락을 지속했다. 허락이 아니라 하락. 채권금리가 고공행진에서 좀 내려왔다. 네, 주식을 팔고 채권으로 가면서 채권금리가 내려왔다. 그러나 그렇게 많이 내려오지도 않았어요. 네. 많이 올랐던 테슬라, 브로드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등이 매물 압박을 받았다. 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결국 쏟아졌다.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익 실현을 했다. 그 돈으로 채권 시장으로 갔다. 하지만 채권이 그렇게 심각하게 많이 금리가 하락한 건 아니다. 또한 어제 시장에서 눈여겨보는 것은 마이너티하지만 천연가스 가격이 20%가까이 상승하다 16%로 끝이 났는데, 원자재, 특히 에너지 가격에서 추운 겨울, 그리고 우크라이나를 통과하는 그러한 러시아의 그 가스관에 대해서 우크라이나가 계약을 하지 않으면서 문제가 크게 발생하는 모습, 이러한 것들이 우리 가스, 천연가스 겨울을 앞두고 유럽의 경제에 치명타를 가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리스크로 막 드러나는 거죠. 이런 것들이 전일 시장에서 두드러진 특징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어제까지 글로벌 시장의 각 국가별로 주가 지수인데 제일 꼴등은 우리나라 코스닥이죠. 마이너스 거의 21.7%. 우리나라 코스피가 9.6%, 프랑스가 마이너스 3, 인도네시아 마이너스 2.7, 영국은 플러스예요 5%, 인도는 8.3 플러스, 말레이시아 12.6, 다우 13%, 상하이 14.6. 상하이가 의외로 올해 상당히 생각보다 많이 잘 올랐다. 이런 것들을 좀 눈여겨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무시하는 사이 독일 18.9, 니케가 19.2. 아, 니케도 굉장히 중요한 모습으로 올랐다. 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20.4, S&P 500 23%, 대만 29%네요. 와, 대만, 일본, 중국은 다 올랐다. 하지만 우리만 빠졌다는 거죠. 네. 나스닥이 29.8. 이러한 모습을 볼 때마다 우리가 왜 이렇게 흔들리고 바보처럼 있었나 생각이 드는 거죠. 이건 정치 리더십의 부재죠. 네, 얼간이 정권의 리더십 부재가 이렇게 됐습니다. 보통 우리가 우파는 무능으로 망하고 진보는 도덕성이 타락하면 망하는 거죠. 네, 이런 것들이 전형적으로 나오는데 박근혜 정부도 그렇고 윤석열 정부도 그렇고 제가 여러 번 이야기지만 테슬라 자율주행 앞에서 구루마를 끌고 가는 듯한 느낌? 이 정권의 느낌이 그렇다는 거죠. 네, 좀 유능한 우파든 진보든 좀 유능한 사람들이 나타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여러 번 이야기지만 대만과도 싸워야죠. 중국과 싸워야죠. 미국과 싸워야죠. 일본과 싸워야죠. 치고는 인도와도 싸워야죠. 이것들을 감당해내고 미래 먹거리를 찾고 우리를 경쟁력을 올리는 그 유능한 그 누구, 진보든 우파든 저는 뭐 보수든 좀 그런 유능한 인재, 그리고 좀 커뮤니케이션도 잘 되고 왜 그렇게 테슬라 앞에서 구루마 끌고 가는 그 올드함을 느끼는 리더들만 나타나는지 너무 답답한 모습이죠. 네. 우리에게 좀 새로운 리더, 좀 참신한 리더, 경쟁력이 있는 젊은 리더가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달러 지수는 107.84, 네, 108에서 내려왔죠. 네, 그나마 달러가 오늘은 강세인데 최근 강세가 살짝 수그러드는 느낌. 네, 원달러는 1471.59, 0.38원이 빠졌습니다. 네, 원화 강세가 좀 나타나네요. 엔화는 156.90 약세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금리 한번 봅시다. 금리가 오늘 많이 빠졌다는, 그렇게 많이 빠지지 않았어요. 2년짜리 4.244, 네, 1bp 하락했고 10년짜리는 4.53, 4.6까지 갔다가 빠졌네요. 1.1bp. 그렇게 많이 빠지지 않았지만 주식에서 판 돈이 채권으로 오고 있는 것은 맞는 것 같다. 수급적으로도 약간 안정을 찾는 것 같다. 이 점은 굉장히 중요한 모양새인 거죠.
네, 우리 이제 올 초에 WTI가 약 72달러였는데 지금 71달러니까 거의 움직임이 없었다. 보합이었다. 그렇게 봐야 되는 것 같아요. 브로드컴, 네, 올 1년에 거의 100달러 수준이었는데 235달러까지 두 배가 오른 거죠. 네, 한 배, 약 130% 정도 오른 것 같습니다. 네, 테슬라는 올해 초에 거의 250달러였는데 400달러였으니까 한 80% 정도. 네, 팔란티어가 정말 대단하죠. 네, 한 17달러에서 77달러였으니까 5, 6배가 오른 모습. 아이온큐가 아니면 대단하죠. 10달러 했던 게 44달러니까 4배가 오른 거다, 올 1년. 네. 가장 바닥에 샀을 때 6달러였으니까 6, 8, 42, 8배가 오른 거죠. 리게티가 정말 대단합니다. 근데 1달러 정도 했던 게 17달러였으니까 약 15배가 리게티에서 났다. 리게티가 올해 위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조비 에비에이션도 올 1년으로 보면은 약 6달러에 시작해서 8달러에 그렇게 많이 오르지는 않았는데 그나마 다행이다. 좀 조정을 받는 모습이 최근 나타나네요. 오늘 새벽도 6.5% 조정을 받았습니다. 엔비디아는 0.35. 올해 엔비디아가 거의 60달러, 50달러에서 시작해서 137달러까지 약 한 배 반 정도가 올랐습니다. 애플이 야금야금 올랐죠. 170달러에서 252달러까지 4조 달러까지 오는 거의 다 왔죠. 네. ARM 마이너스 2.55. 네, ARM도 거의 60달러에 시작해서 125달러니까 그렇게 나쁘진 않는데 178달러 이것까지 또 우리 200달러 갈 거라고 흥분했는데 다시 다 토해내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이 있었습니다. AMD도 마찬가지죠. 네, 올해 초에 시작할 때까지 135달러 시작했다가 200달러 근처에 갔다가 124달러까지 거의 보합보다 더 아래로 떨어지는 가장 최악의 종목이 바로 AMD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1등만 살아남는 그 구조적 모순이 확실하게 AMD에게는 독이 됐고 엔비디아에게는 득이 된 그런 모습의 한 해였다. 그렇다면 ASIC 반도체에서 1등은 브로드컴인데 2등이 다양한 종목들이 있는데 이런 종목보다 1, 2등을 사는 것보다는 1등을 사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브로드컴은 500달러까지 한번 버텨보자. 그래서 마벨 테크놀로지를 어떻게 봐야 되느냐 여러 생각인데 일단은 브로드컴 쪽으로 가는 게 더 낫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우리 HBM을 봤을 때도 엔비디아가 독식을 했었고 ASIC 반도체도 브로드컴이 독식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마벨보다는. 그런 면에서 브로드컴에 대해서 강력하게 매수 추천을 계속하는 거죠. 500달러까지 견디자. 우리 울타뷰티도 연초에는 거의 470달러 정도에서 시작했다가 435니까 올해 하락률이 좀 나름대로 컸죠. 네, 많이 올라가지 못한 모습. 하지만 우리가 벅스 회사가 이 종목을 살면서 이제 제가 관심을 가져서 500달러까지 견뎌보자 했는데 내년에 500달러까지 한번 try 할 거로 보여집니다. 500달러 한번 팝시다.
올해 제가 가장 좋아했던 종목이 일라이 릴리인데 그걸 600에서 시작해서 거의 950, 1000까지 갔다가 770까지 무너져 있는 이 모습. 네, 다시 이제 전고점까지 올라오면 일라이 릴리는 우리 1000달러 오면은 뭐 다시 팝시다. 네, 이렇게 결론을 내드리고 싶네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참 우여곡절이 많은 종목이죠. 거의 85달러 수준에서 시작했다가 거의 140달러까지 올라간 후에 거의 200달러 갈 것처럼 하다가 무너져 가지고 지금 85달러에 나와 있는 모습. 결국 레거시 반도체를 우습게 봤다가 다 당한 게 레거시 반도체다. 중국의 치고 올라옴이 이만큼 무서운 거죠. 물론 정말로 중국의 레거시 반도체가 실력이 있느냐, 제품이 뭐 DDR5 같은 거 정말 퀄리티가 있는 거냐는 그건 나중 문제이고, 그렇게 회자가 된다는 것 자체가 주식시장에서는 큰 충격으로 봐야 되는 것 같아요. 주식시장은 소문으로 움직이는 그러한 특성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까발렸을 때는 다른 이야기일지 모르지만 내년에는 더욱더 레거시 반도체 시장에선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마이크론이 뭔가 새로운 미래 먹거리 HBM 이후의 것을 찾지 못한다면 또 죽을 확률이 높아 보인다. 이것도 중국 반도체에 다 잡혀갈 확률도 있어 보이기 때문에 주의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나마 TSMC는 거의 100달러 밑에서 시작해서 200달러까지 꾸준히 무너지지 않고 잘 올라간 종목 중에 하나죠. 네, 우리 브로드닷컴의 ASIC 반도체도 다 설계를 하면 누가 만들어주느냐? TSMC가 만들어주죠. HBM, ASIC 반도체 전부 TSMC가 모든 것을 다 휘어잡는 거. 내년에 ASIC 반도체마저도 더 호황을 맞이한다면 결국 수혜자는 누구냐? 바로 TSMC일 확률이 높아 보이죠. 따라서 300달러까지 한번 지켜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단 이제 정치적 리스크는 있는데 이건 뭐 각오해야 되죠. 대만과 한국은 숙명적으로 이러한 것들을 감안해야 되는데 일단 250달러까지 잘 버텨보시기 바랍니다. 올해 최고 상품은 비트코인이죠. 네, 비트코인 4만 달러부터 시작해서 10만 달러를 넘었다가 지금 92,700달러까지 조정을 받는 모습, 당연한 조정이다. Head and shoulder 모습을 나타나긴 하는데 얘는 또 그냥 다시 치고 올라가는 확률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9만 달러 정도에다 진을 치고 있다가 거기에 걸리면 사서 10만 달러에 파는 것도 나쁜 것 같지 않다. 박스권 트레이딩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본격 경기 침체에 대비하라. 그래서 내년에는 우리나라가 특히 경기 침체가 많을 것 같은데 본격이란 단어가 굉장히 중요하죠. 네, 정치적으로도 위기이고 기술적으로도 중국에 발리고, 네, 미국에 발리고 다 발리는 그런 모습, 대만에 발리고 이러한 것들에 좀 대비를 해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국내 경기 침체에 대비해야 할 듯 급락한 각종 체감지표 대내의 각종 불확실성 리스크로 인해 12월 각종 체감지표가 급락을 했다.
이게 경기의 지표, 어떤 경기의 상태를 나타내는 다양한 경제 지표가 전부 하락을 했다는 거죠. 우선 12월 소비자 심리지수가 88.4로 전월 비비해서 12.3%나 급락을 했다. 이건 시장에 다 알려지면서 충격을 많이 줬죠. 12월 소비자 심리지수 하락폭은 코로나 팬데믹 당시였던 지난 2020년 3월에 마이너스 18.3bp 이후 가장 큰 폭으로 하락을 기록했다. 소비자 심리지수뿐만 아니라 기업들의 체감지수도 급락을 했습니다. 제조업 쪽에서도 확실히 문제가 있죠. 12월 제조기업 경기 실사지수는 62로 전월비에서 6bp 하락한 62를 기록했다. 비제조 BSI 지수 역시 12월 65로 전월 11월 대비 4bp나 급락을 했다. 실질적으로 기업들에게 물어봐서 답을 받는 그러한 BSI 지수들이 전부 다 하락을 했다는 거죠. 지금 우리나라에서 어느 누구가 투자를 하겠습니까? 이 불안한 상황에서 정부가 또 내년에 선거를 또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큰 그림 속에서 일단 웅크리고 있는 거죠. 이게 가장 큰 리스크다. 계엄 사태 이후 국내 정치적 불확실성 확대와 이에 따른 연말 특수의 소멸, 달러원 환율 급등세, 그리고 중국발 저가 공세에 따른 국내 제조업 경기 악화, 그리고 1월 취임할 트럼프 2.0 정책 리스크 등이 소비와 기업들의 체감 경기를 곤두박질치게 했다. 다 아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박상현 애널은 이처럼 체감 경기 악화는 올해 4분기 혹은 내년 1분기 GDP 성장 역률을 역성장까지도 높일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마이너스 성장률. 소비자 심리지수와 기업 경기 실사지수를 합성한 경제 심리지수 BESI는 12월 83.1로 11월 대비 9.6bp나 하락을 했습니다. 경제 심리지수인 ESI는 성장률과 높은 상관관계를 보여주고 있음을 고려할 때 역성장 리스크가 과시화되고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다. 네, 내년 경제 성장률이 역성장할 가능성에 대비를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무섭습니다. 특히 내년에 반도체 수출 경기가 급격히 악화될 수 있음을 많은 지표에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반도체 업종뿐만 아니라 가전, IT 모든 것들이 다 경기가 안 좋은 모습을 숫자적으로 증명하면서 시장을 불확실성으로, 그다음에 변동성을 높이는 쪽으로 몰고 가고 있는 거죠. 동시에 중국산 저가 공세에 시달리고 있는 철강, 비철금속의 수출 전망 역시 개선될 기미가 나타나지가 않고 있다. 여러 가지 산업 지수들이 다 바닥에 있고 그렇게 함으로써 내년 GDP가 마이너스로 될 가능성에 대비를 해야 될 것 같다. 충격이 클 것 같아요. 그래서 소비자 심리지수도 꺾이고 제조업 BSI 지수도 꺾이고 경제 심리지수도 모두 꺾이는 그러한 모습. 경제 성장률과 굉장히 높은 관계의 상관관계를 보이죠. 따라서 마이너스로 왔다는 것은 우리나라가 내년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를 나타낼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25년 1분기 수출산업 경기전망지수도 재차 100선을 하회했다. 네, 무섭네요. 네. 반도체 업종 25년 1분기 수출 전망이 급락을 하고 있다. 네, 1분기에 거의 3분기, 4분기 97, 100씩 하던 것들이 52, 80, 지수가 이렇게 빠졌다는 거죠. 무섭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핵심인 반도체 지수를 보면 4분기에 얼마였습니까? 135.2가 64까지 빠지는, 네, 지수가 이러한 급락이 예상이 된다는 것은 좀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결론 들어갑시다. 24년 폐장을 앞두고 뉴욕 증시의 주요 지수가 하락을 하고 있다. 25년을 기대할 만한 특별한 호재가 없는 탓이다. 별다른 호재가 없는 사이 차익 실현 투매가 이어지고 있다. 페드가 금리 인하에 신중한 자세를 보이는 것도 투자 심리를 악화시키고 있다. 월가에서는 연준이 내년에 아예 금리를 내리지 않을 전망도 있어서 이러한 부적정 요인이 선반영되며 차익 매물을 부를 것이다. 이제 시장의 모든 공은 트럼프 2기 집권 플랜 발표에 있다. 기존 관행을 모두 바꾸려는 그의 전략을 머리 좋고 잘 달리는 말 머스크를 앞잡이를 삼아서 강하게 밀어붙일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중국에 대해서 대대적인 관세 및 재갈 물리기 전략이 나올 것으로 전망되며 여기서 우리도 함께 피해를 당한 섹터와 반대로 수혜가 될 섹터가 겹쳐서 나올 것이다. 여기서 이제 실력이 나오는 거죠. 어느 업종 어느 섹터를 잡느냐가 중요한 거죠. 미국이 중국을 때릴 때 우리에게 수혜가 되는 업종 딱 보면 조선과 방산 정도. 네. 그래서 트럼프는 또라이가 아니기 때문에 중국을 때렸을 때 이걸 대신할 나라를 일본과 한국, 대만, 뭐 인도 정도를 생각, 인도와는 좀 관계가 안 좋으니까 한국을 가장 크게 뭐 제조업의 어떤 앞잡이로 삼을 확률이 높아 보인다. 우리에겐 좋은 면도 있을 수 있죠. 네. 그래서 조선과 방산이 제일 수혜업종에 근접을 한다. 네. 두 번째, 2025년에 우리가 무조건 관심을 가져야 될 것은 어쩔 수 없이 미국이 세상을 이끌어가는 새로운 산업의 패러다임의 변화. 뭡니까? 앨런 머스크가 트럼프하고 싸움을 해서 헤어지지 않는 이상 이 종목들이 간다는 거죠. 이미 올해 이제 선반영이 됐던 자율주행 AIC가 본격적으로 상업화 B2C로 들어오는 거죠. 우주항공, 드론, 양자컴, ASIC 반도체 이런 것들이 시장에서 내년에도 또 우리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줄 것인가, 아니면 선반영이 됐기 때문에 조정 후에 또 사그라들 것인가. 모든 게 다 연말에 예측하는 것은 연초에 맞지 않죠. 하지만 우리가 그나마 예상할 수 있는 것은 이런 것들에 대한 종목이다. 따라서 한국에서 여기에 관련된 대표 1등주하고 미국 주식을 이렇게 쌍으로 투자하는 이중화 전략, 그렇죠? 네, 이런 전략이 가장 좋은 전략, 이원화 전략. 네, 미국과 한국의 이중화 전략.
이것밖에는 없을 것 같아요. 네. 한국 종목도 살 수 있지만 굳이 다 쓰러져가는 한국보다는 미국 주식을 반드시 50% 이상 넣어라. 그렇죠? 네, AI도 그렇고 자율주행도 그렇고 로봇도 그렇고 우주도 그렇고 드론도 그렇고 한국 하나 미국 하나 이런 식으로 넣어놓고 견디는 방법밖에 없다. 이게 이제 제가 연말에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저의 마지막 투자 전략인 것 같습니다. 네, 저도 뭐 생각을 좀 많이 해서 내일 또 뭔가 내일은 또 종목 위주로 살만한 종목 위주로 한번 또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1년 제 분석글을 좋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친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을사년 푸른 뱀의 해죠. Happy New Year 뱀. <laughs> 네, 우리 을사년에 우리나라가 당하는 것도 있고 1905년이죠. 늘 뭐 푸른 뱀, 검은 흑룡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의외로 이 대가 센 그런 해인데 뱀도 일반 뱀이 아니고 푸른 뱀이라니까 굉장히 어려운 하드 케어가 있는 하드 락 <laughs> 그런 어려운 시장이 될 것이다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올해 한 해 저를 잘 지켜주셨듯이 내년에도 같이 열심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중에서 투자의 방향성 잃어버리신 분들 제 카페 주소 치고 들어오십시오. 네, 종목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 제 카페 주소 치고 들어오시고 관심 종목 올려놨으니까 제 카페 주소 치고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네, 굉장히 어려운 한 해 여러분들에게 감사 한번 다시 한번 드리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제가 꾸벅 큰절하는 <laughs> 모습 안 보이시죠? 네, 2025년 새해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즐거운 연말, 다음에 연초 되시기 바랍니다.